청년들의 자산 형성을 지원하는 청년도약계좌의 가입 신청이 6월 15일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5가지 질문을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가입 가능 연령은 만 19세에서 34세까지로 병역 이행자의 경우 최대 40세까지 가입이 가능합니다. 가입이 불가한 사유는 3가지가 있는데요. 소득이 없거나 국세청을 통한 소득금액 증명이 불가능한 경우, 가구원 소득의 합의 기준 중위소득의 180%를 초과하거나 개인소득이 연 7,500만 원 이상인 경우, 지난 3년간 1회 이상 이자소득과 배당소득의 합이 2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 위 세 가지 경우에 해당되시는 분은 가입이 불가합니다. 청년내일저축계좌, 청년내일채움공제, 지자체 상품을 보유하고 있어도 중복으로 가입이 가능하지만 청년희망적금은 동시가입이 되지 않기 때문에 만기 후 가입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가구소득 기준은 22년도 중위소득을 기준으로 계산하고 직전 과세기간의 소득이 확정되기 이전이라면 21년도 기준으로 계산합니다. 22년 1인 가구 중위소득의 180%는 350만 원, 21년은 329만 원으로 가구원 수에 따른 자세한 내용은 중위소득 표를 참고해주세요. 가구원 소득의 합이 중위소득 180%를 넘을 경우 가구원 모두 가입이 불가능하고 그렇지 않은 경우는 가구원 모두 가입이 가능합니다. 가입이 진행된 후에는 가구원 변동에 따른 불이익 방지를 위해 가구소득 변동이 반영되지 않습니다. 또한 가입 후 개인 소득이 증가하여도 가입 자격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가입 신청은 6월 15일부터 6월 23일까지 가능하며 각 은행사의 앱을 통해 영업시간에 비대면으로 가입 신청이 가능합니다. 15일부터 21일까지는 출생연도를 기준으로 오부제에 따라 가입 신청이 가능하고 만약 이때 신청을 하지 못했다면 6월 22일과 23일에 가입 신청이 가능합니다. 7월부터는 매월 2주간 가입 신청 기간을 운영할 예정이기 때문에 6월에 신청을 하지 못하신 분들은 7월에 신청하시면 됩니다. 별도 서류 없이 개인소득 확인 및 가구소득 확인 등의 절차 진행 후 가입 신청을 진행한 은행에서 가입 가능 여부를 안내하고 7월 10일부터 21일 중에 계좌 개설이 가능합니다. 가입 신청은 복수 은행에서 가능하지만 계좌 개설은 한 개의 은행만 선택 가능합니다. 주요 혜택은 정부기여금과 비과세 혜택입니다. 개인소득 수준 및 본인이 납입한 금액에 따라 월 최대 24,000원의 정부기여금을 지급하고 납입금에 대한 이자소득 및 정부기여금에 대한 이자소득 또한 비과세 혜택을 지원합니다. 이를 통해 금리 7에서 8% 내외의 일반 적금에 가입한 것과 동일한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은행별 기본금리와 우대금리는 은행연합회 사이트에서 확인이 가능한데요. 최대 금리는 6%로 고정되어 있지만 기본금리와 우대금리는 은행별로 상이했습니다. 기본금리는 6개의 은행이 4.5%로 가장 높았습니다. 청년도약 계좌를 담보로 대출을 진행할 때 가산되는 금리는 IBK 기업은행이 0.6%로 가장 낮았고 우대금리는 광주은행과 전북은행이 1.7%로 가장 높았습니다. 우대금리 조건에는 급여이체, 자동이체, 카드 실적 등 다양한 항목이 있는데요. 자신에게 유리한 조건의 은행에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소득 플러스 우대금리는 소득 1구간에 속해 있을 때 받을 수 있는 추가 금리로 1년을 주기로 심사하여 충족 횟수에 따라 우대금리가 적용됩니다. 3년간은 현재 공시된 금리가 고정되고 이후 2년은 변동금리가 적용되는데 변동금리는 해당 시점의 기준금리와 고정금리 기간 중 적용되었던 가산금리를 합하여 설정될 예정입니다. 오늘은 가장 핫한 복지 이슈인 청년도약계좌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신청기간에 맞춰 가입하시고 해당 제도를 활용해 혜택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